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어거코인이 일봉상 바닥권 구간에서 강한 거래대금을 수반하면서 자, 대폭발의 시작을 좀 알려주는 그런 일봉상 캔들을 만들고 있어서 오늘 어거코인 홀더분들을 위한 자, 지지선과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우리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과거에 우리 어거코인의 큰 관점에서의 차트를 보면요. 자, 비트코인 반감기 때 어거코인이 약 28만원 정도까지 시세가 한번 나왔었고, 자, 그리고 그 이후에 비트코인 반감기 때는 8만원 정도까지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자, 앞으로 444일, 371일, 자, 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도래하는 시점에는 다시금 큰 상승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반감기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자, 채굴에 들어가는 비용이 있어요. 노력이 들어갑니다. 자, 뭐 컴퓨터 그래픽카드 그리고 전기세 이런 부분들이 이제 비용과 지금 채굴 비트코인의 가격이 거의 같은 상황이 현재까지의 버전이고요. 그리고 요 채굴이 이제 요 속도 한 개 블록당 8분, 10분 요렇게 계산을 했을 때, 자, 이제 블록이 생성되는 일정 수준의 블록이 생성되고 나면은 비트코인 생산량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자, 노력은 그대로인데 들어가는 비용은 그대로인데 채굴되는 양이 반으로 줄어들어요. 그럼 가격이 2배 이상으로 증가해야지만 채굴업자들이 최소한 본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내가 100만 원을 투입을 했는데 비트코인을 100만 원치 주다가 양이 줄어들었어요. 절반이. 그럼 들어가는 비용은 100만 원인데 비트코인 채굴량이 절반으로 줄어들면 그만큼 이 비트코인의 가격에 대한 가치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에 기한해서 우리 과거로부터 자, 어거코인이 자, 비트코인 반감기 때 불장이라고 하죠. 불장 때 26만원 그리고 8만원까지 상승했었던 과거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가격 조정 그리고 옆으로 박스권 구간을 가져가다가 비트코인 반감기 때 폭발이 나왔는데, 자, 그때 만원에서 7만원까지 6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제 폭락한 바닥에서 요 박스권 구간을 앞으로 13에서 15개월만 여러분들이 잘 이겨내신다면 위로 정말 큰 상승을 여러분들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일단 어거코인의 중장기 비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어거코인을 기존에 물려 계신 분들, 저는 물려 있어가지고 여기서 살 돈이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일단은 뭐 단타 대응을 하시는 것밖에 답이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자, 요렇게 옆으로 이 박스권 구간이 1년 넘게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2023년도에는 자, 요런 그냥 큰 관점에서 보면은 그저 그런 요런 박스권 등락이 예상되기 때문에 올라가면 팔고 떨어지면 사가지고 올라가면 팔고 떨어지면 사가지고 올라가면 팔고 요런 식으로 매매를 해 나가다가 자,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 했을 때 여러분들 크게 시세를 노려보셔야 돼요. 네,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어쨌든 지금의 구간은 시세가 나올 때 여러분들 단타 고가 매도하시고 빠졌을 때 다시 사서 올라갈 때 팔고 이런 식으로 단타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거코인을 자, 앞으로 13개월, 15개월 동안 내가 수백 프로 수익을 노려보겠다, 혹은 수천 프로 수익을 누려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세요. 자, 제가 몇백 프로 수익 내드릴 자신이 있는데 이 부분은 어차피 영상을 뭐 놓치시는 분들은 뭐 기회를 날리는 거기 때문에 요 기회를 잡아서 나도 내년 2월, 4월까지 코인으로 돈 좀 벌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일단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떤 코인 언제 사가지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단타 관점에서 우리 추천 사인도 문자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렇게 매일매일 꾸준하게 5% 10%씩 수익을 챙기면서 일단 여러분들 원금 복구하고 그리고 시드머니를 좀 불려 나가세요. 어쨌든 하루에 50만원, 100만원, 그리고 뭐 3천만원씩 수익 내면은 여러분들 시드머니는 불어나게 돼 있고요. 그 불어난 시드머니 가지고 일부는 자, 저희가 바닥에서 매집을 권고드리는 코인을 같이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앱토스 코인 5천만원으로 5천만원 수익 인증, 앱토스 코인 2천만원으로 1억 1천까지 우리 투자금을 불렸는데요. 자, 그 비법은 뭐냐? 자, 여러분들이 호재가 있다면요, 수급이 들어온다면, 터진다면은 자, 남들보다 그 정보를 먼저 알고 싸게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남들이 많이 살 때, 남들이 고점에 물릴 때 우리는 매도하면 돼요. 자, 그렇게 자, 올라간 자리에서는 어떻게 매도 관점으로 접근한다. 그리고 폭락한 바닥에서 공시분석을 통해서 호재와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 메이저 코인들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된다? 폭발하기 전 처음에 수급이 들어오는 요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 크게 수익을 노려보시는 그런 전략을 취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략대로 우리가 앱토스 코인과 뭐 메이저 코인들, 알트 코인들 가리지 않고 매수 수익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어떤 코인을 수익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될지 수익을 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거코인이 일봉상 제가 자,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자, 8,000원 라인과 그리고 요 8,800원 라인이 자, 일봉상에 강한 현재로서는 지지 가격대입니다. 자, 과거에는 요 가격을 저항받았습니다. 저항받고 돌파를 못하다가 요번에 강하게 뚫어냈어요. 강한 거래대금을 수반하면서 자, 이틀 동안 요렇게 거래가 체결이 됐고요. 그리고 요날도 요렇게 거래가 체결됐기 때문에 자, 우리가 최근 2주 동안 1, 2, 3, 4, 5, 6, 7 일주일 동안 자, 이 8,800원, 8,000원 위에서 누군가가 가격을 강하게 드라이빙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자, 돌파 자리 지지선 일봉상 8,800에서 8,000에서 8,800이다. 자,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분봉상 지지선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상으로는 네, 아까 일봉상 이야기 드렸던 8,800원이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하면서 가격을 다시 12,000원까지 가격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타점만 잘 잡으면 30% 수익 한순간입니다. 한순간이에요, 한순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공부하시고 우리 오늘 이야기 드리는 어거코인의 일봉상 지지 구간, 네, 8,800원, 그리고 분봉상 9,200원 라인, 9,250원 라인, 9,300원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9,300원. 자, 요 가격을 깨지 않고 반등할 때 여러분 단타 대응한다. 8,800을 안 깨고 반등할 때 진입기회 노려보고 여러분들 단기 수익 챙겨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대략 한 9,000원에서 여기서 한 20% 정도 수익권 나왔고 여기서는 30% 수익권 나왔습니다. 자, 요 기회를 또 준다. 그럼 우리가 추천 사인을 또 여기 구간 깨지 않고 반등할 때 전해드릴 건데, 자, 일단 여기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물려있다 추가 대응해서 평단가를 낮춰놓고 올라갈 때 수익 실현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혼자서 매수매도 타이밍을 잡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자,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네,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이 좀 가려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자면은, 자, 분봉상 요 8,800원 여기가 이제 일봉상 강한 지지선이었고, 여기서 여기까지 20%, 여기서 여기까지 30%의 단타 수익이 나옵니다. 자, 몇 시간 만에 20%, 몇 시간 만에 30%, 요게 이제 코인 시장의 장점이니까 여러분들도 8,800과 9,200, 9,300을 깨지 않고 반등하는 요 구간에서 잘 매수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요 타이밍 네, 알려드렸는데 혼자서는 매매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네, 소통방에서 같이 우리 수익 또 만드는 기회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수익 냈던 코인도 다시 타점이 오면은 다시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는 건 모든 걸 다 하셔야 되고요. 그 최소한의 노력을 소통방에서 같이 입장해서 매수매도 타이밍 공부하고 꾸준하게 안전하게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자, 이번에 자, 오늘 아침부터 요 10,800원 라인이 강한 단기 저항 라인으로 지금 작용이 되고 있고요. 2차 목표가 11,600원, 그리고 최종 목표가 우리 분봉상으로는 12,600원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분봉상 10,800원, 그리고 11,600원, 그리고 최종 3차 자, 12,600원 플러스라고 제가 적어 놓도록 할 텐데, 자, 플러스라고 적어 놓은 이유는 자, 이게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우상향 추세가 이어진다라고 한다면은 다음번 목표가는 자, 13,500원 라인. 자, 요 고가 수준에서 한 번 더 이제 저항을 받고 조정을 받느냐, 요 추세를 뚫어내느냐, 요거에 대한 갈림길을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3차 목표가를 요렇게 정리를 드리지만, 자, 제가 실시간으로 상황 보면서 얼마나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지를 체크해서 최종 목표가는 제가 소통방에서 추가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거코인의 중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앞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워가야 될지, 요렇게 저가 매수 기회를 주는 구간들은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수익 내고 매수해서 수익 내고 수익 내고 수익 내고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 잘 공부해서 여러분들도 단타로 몇백 프로, 자, 여기가 지금 10,000원이고 여기가 40,000원이니까 3배입니다. 3배. 딱 몇 달 기다려서 3배. 그리고 여기 타점 올 때마다 계속 반복적으로 수익을 냈었던 그 구간대를 이번에 FTX 악재로 이탈했다가 다시 회복한 자리이기 때문에요. 자, 오늘 이야기 드린 핵심 지지선 여러분들 잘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셔가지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좋은 수익 어거코인으로 많이 많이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좀 투자금이 없습니다. 지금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한 1,000만 원만 시작하세요. 1,000만 원 가지고 5% 10% 수익 내면은 충분히 지금 2월달 시작하고 뭐 480만 원 뭐 수익 인증을 또 남겨주셨는데, 뭐 여러분들이 초보자분들도 그냥 따라만 해도 50% 100만 원씩, 네, 50만 원, 100만 원씩 좀 단기간에 2주 만에 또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 수익 인증도 나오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수익 내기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수백 프로 수익도 같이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기셔서 네, 같이 네, 우리 추천 코인도 받아보시고 소통방에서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물려있는 코인에 대한 상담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